저는 지금 델리에 코로나 확진자가 나왔다 그래가지고 믿기 전에 손 소독제랑 마스크 같은 거를 좀 사러 집 앞 약국에 가고 있어요.
이거 마스크는 예전에 한국에서 작년에 이제 미세먼지 때, 여기 미세먼지 너무 심해서 그때 갖고 온 건데 더 가지고 올 걸 그랬어.
이거 막 밸브도 달려갖고 숨도 되게 잘 쉬어지는 그런 건데 몇 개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집 앞 약국 같은 데서 좋은 이런 거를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수술용 마스크 같은 거는 괜찮을 것 같아. 그런 거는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어떤지 보려고.
확실히 마스크 쓴 사람들 보면 쳐다보기도 하고 안 쓰고 있는 사람들이 훨씬 많아요. 진짜. 열에 0.3 정도만 쓴다 그러나? 무서워. 흔한 대학생들 모여 사는 동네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가면
약국.
손세정제랑 마스크랑 장갑 가격 한번 봐야겠다.
오, 핸드 워시 말고
볼까요? 그건 아닌데. 아, 헤어 세럼도 사야 되는데.
결국 구한 건 마스크도 아니고 이 알코올 솜, 소독용 솜인데 다른 그 약국을 다 둘러봐야 될 것 같아요. 또 다른 로컬 약국.
ठीक है, मैं आपको फिर आधे पौने घंटे अंदर
여기는 있어요. ऐसे बारह है? 500ml까? 오, 이거는 알코올이 들어있는 건가?
अरे रवि, तू शादी निपटा के आया? वो शादी के लिए, मतलब शादी में गया है, आज ही गया।
지금 이거는 알코올이 없는 거고 이건 알코올이 들어있는 건데 알코올이 95%예요. 어디서 90% 넘어, 90 몇 프로 되게 100% 가까워지면은 소독이 잘 안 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얼마야? 몇백 원? 한 200원? 200원? 우선 있는 마스크랑 다 보여달라고 했고, 소독용 에탄올이랑 수술용 장갑 같은 것도 있는지 물어봐야겠어요. 쓰고 다니게. 지금 이 가게가 생긴 건 별론데 뭔가 이렇게 다 있어요. 3M 마스크도 있고 하나에 100루피면은 1,700원? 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 겉보기로만 판단하지 맙시다. 수술용 장갑 얼마지? कितना piece है अंदर?
एक ही पेयर है।
एक Wear and throw. Rubber, rubber. एक pair. 에탄올. 그냥 소독용 알코올. 얘 에골데도. 스프레이 통은 없다 그래서 이렇게 에탄올 알코올이랑 손소독제, 마스크.
आती थी जो यहाँ। नहीं, बहुत पहले की बात है। आती थी वो। हाँ, मुझे याद है, भूला नहीं। हाँ, मुझे याद है।
아까 거기서 알코올 swab 샀다고 여기서 사지 이러면서 좀 그거 뭐지? 영업당했어요. 갖고 오고 있어.
जी भैया।
이게 3M 마스크인데 진짜겠죠? 혹시 몰라서 있는 걸 다 사는 게 좋을까 싶어갖고. 불안해. 20. 불안해도. 불안해도.
मेरा दे दूँ, चेक कर लेता हूँ एक बार।
언제 필요할지 모르니까 그냥 다 사기로 했습니다. 뭔가 이 정도면은 다 괜찮게 득템한 것 같은데? 이렇게 집 앞에서 급하게 코로나에서부터 지키기 위한 용품들 한번 보겠습니다.
알코올 swab. 이거 막 학교 갈 때 그 엘리베이터 타고 만질 게 많잖아요. 그래서 만지기 전에 이렇게 다 소독을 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갖고 알코올 swab이 한 박스가 더 있습니다.
고요. 일회용 마스크 3개. 소독용 에탄올. 손세정제 2개. 이거는 알코올이 들어있는 거, 이거는 알코올 없는 알코올 free.
그다음 박스가 좀 깨끗하진 않은데 자, 3M 마스크입니다. 이거를 팔 줄은 몰랐는데 이렇게 좀 오래된 것 같은 그런 거 오래 안 팔렸나봐요. 그래갖고.
안에는 한 20개 정도 마스크가 있고요. 하나당 100루피, 1,700원 주고 샀습니다. 아, 다른 것도 가격을 말씀드려야겠네. 이게 하나당 12루피면은 하나당 200원? 알코올 swab이 이제 2개가 붙어 있는데, 이 알코올 swab 이렇게 싱글 아까 하나 썼는데 하나당 2루피. 그러니까 하나당 요 에탄올은 52루피면 한 800원. 요게 안 써있네. 한 104? 아닌가? 300. 요게 95루피이고요. 95루피면은 1,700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거는 한 2,500원 정도 되지 않을까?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총 다 요렇게 45,000원 내지로 산 것 같아요. 네. 괜찮죠? 아니, 지금 이 두 개를 써봤는데 얘를 먼저 써봤거든요. 근데 알코올, 그러니까 제가 이거
약품 그 들어있는 그걸 잘 못 읽어가지고 아까 거기 약국에 있던 사람 일하는 사람도 이제 보고 제대로 이제 써있는 게 없어갖고 알코올 프리라고 준 것 같은데.
써보니까 시원해요. 냄새 맡아보니까 이게 레몬 향이긴 한데 알코올 향이 나더라고. 그래서 이거를 그 다음에 써봤는데 두 개 다 알코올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혹시 진짜 코로나가 빵 터지면, 그래서 네, 그렇다고요. 그냥 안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들어있네. 아, 네, 그렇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두 개는 알코올이 둘 다 들어있는 거라는 거. 그럼 코로나 조심하시고, 바이.